한 번 더.
예, 오른쪽으로 돌겠습니다. 저 포함해서 돌 거고, 아, 왼쪽으로 돌겠습니다.
한 번 바꿔서 한 번.
아, 여기 바꿔서, 아, 요렇게 바꿔서.
공격을.
예, 그럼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나는 한 번 더 치고 싶지? 자,
그러니까 내가 먼저 공격.
네.
자, 차렷. 자, 이번에 요쪽에서 밉니다. 요쪽에서. 자, 서거라.
어.
섰다.
어.
왼발부터
어.
기다렸다가 오른발 나오면
그렇죠. 그렇게 밀어주세요. 에이크. 그렇죠. 어. 에이크. 에이크. 에이크.
구음실.
어. 에이크. 그렇죠. 에이크. 천천히.
바짱치기. 네, 좋습니다.
어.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몰라요. 네.
에이크. 그렇죠. 에이.
바짱치기 치고 가져오기.
학치 쭉 미세요. 학치.
학치, 학치, 아니, 그렇지.
쭉 밀어주세요. 그렇죠.
학치, 학치 지르기.
쭉 미세요. 네.
좋습니다. 학치 지르기.
더. 에이크. 에이크. 안짱. 더.
구음실.
에이크. 에이크. 그렇죠. 에이크.
앉아 머리.
더. 에이크. 에이크.
발 내면 공격.
다시 더. 에이크. 에이크.
빨리 해. 기다리고 있잖아.
제가 공격. 더.
아니야, 왼발 스크.
에이크. 안 놀래기. 그렇죠.
그렇죠.
에이크.
크, 둘, 셋.
더. 가끔.
맞아요.
에이크.
각시거리.
에이크.
좋아, 그렇지.
더. 에이크. 에이크.
반노을대기. 발을 제기면서 노을대기.
더. 어, 우리 잘했어.
발 제기하면서 노을대기. 그렇지, 그렇게.
안 나올.
아, 피하는 거는 반- 이거고, 공격, 공격은 이거고.
이게 이게 낚시하면 안 나오고.
발이 앞에 있으면 일로 해야 될지 일로 해야 될지 모르겠어.
앞장도 안 나오고.
기합 넣어라. 이렇게 하지 말고.
맞아.
차렷! 자, 경례. 자, 한 번만 더 할 건데 공수 교대해서 계속 할 거고 지금부터 왼쪽으로 돌겠습니다. 일로 오시죠.
왼쪽 왼쪽.
네. 차렷!
어떻게 된 거야?
뭐야?
피디 하셔도 됩니다. <laughs> 차렷! 경례!
어, 딱 맞네.
안주 레기 서라!
커.
자, 요쪽에서 먼저 하겠습니다. 자, 섰다. 크, 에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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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놔두고 공격, 둘, 셋, 공격, 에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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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기다렸다가 좋아요. 치고 가지고 가기, 가져가기. 그치? 손 부딪히지 말고. 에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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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크.
하치 지르기.
그치. 그치. 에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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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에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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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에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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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에이크, 둠실, 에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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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크.
하!
차렷. 바꿔서도 해봐야겠죠?
하기 전에 하기 전에 교정해야 될 게 뭐냐면 실제로 기다리시 나올 때까지 오른발 할 때는 상관없는데 왼발 칠 때 기다려야 되는 기다리지 못하고 미리 발을 발을 딛는 경우가 있어요.
하기 전에 하기 전에
제일 안 되는 게 안짱거리. 네, 안짱거리 발을 내면 오른발 발을 내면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당겨야 되는 거예요.
크, 둘, 셋,
어, 연재 왜 안 오지?
이렇게 당겨야 되는데 안짱거리 하면 여기서 안으로 들어가요. 안으로 들어가서 당기시면 안 돼요. 발을 내시면 정확하게.
아, 연재.
에이크, 옆으로.
예, 예,
아,
짝이 생겼.
네, 네,
이렇게.
햄스트링에서 짝이 생겼.
네. 이렇게 당기셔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짝이 생겼어요.
햄스트링에서 오연이랑 하면
어, 그, 그 원칙을 계속 하실 때 기본적으로 하시면 발을 내시면 내가 원폼 딱 치면 요게 내 정확한 공격 위치인 거예요.
연재야, 저, 저기. 이사님.
그래서 발을 내면 내 볼 위치 정확하게, 그리고 끊으시, 끊어주시면 안 되세요. 그러니까 뭐냐면 커 들어간 타이밍 맞춰서, 예, 들어가는 타이밍에 맞춰서 기다렸다가 딱 들어갈 때 같이 들어가면 쭉 밀어주셔야 돼요.
크, 둘, 크, 에이크,
근데 이제 보통 보시면 발 나올 때 커
내고, 내고.
딱 치셔버리세요.
네.
디딜 때 치시면 안 돼요.
들어갈 때.
네, 그러니까 들어 나올 때 커,
그, 셋, 에이크, 에이크.
쑥, 쑥, 네, 요게 되셔야 돼요.
좀 더 빨리 공격해야 된다.
늦게.
근데 이제 타이밍을 이게 발 나온 거 보고, 네,
이렇게 탁 해서 요 타임에
그 대주는 사람이 잘해야 되는 게 있는 거예요.
네, 이게 발 나오시는 거
그게 맞아.
대줄 때, 요, 요, 요때 하는 게 아니라 해서 들어 이렇게 할
보고, 네,
할 때 벌써 나가서
때 쑥 밀어줘야지.
네, 네. 그래서 실제 발 나올 때 내가 나가시면 안 되세요.
아,
발 나올 때 기다리고 있다가 나올 때 들어가는 타이밍에 맞춰서 공격하셔야 돼요. 그래서 같이 상대방 들어갈 때 같이 호흡을 맞추셔야 돼요.
발이 이렇게 나올 때
예. 지금은 이게 딴, 딴, 딴 공격이면 딴 무기의 대, 대부분의 공격 타이밍은 발이 냈다가 들어가는 타이밍에 치셔야 돼요. 이것을 그냥 선 상태에서 치시면 절대 넘어가지 않습니다. 예.
다쳐.
중심, 중심이 이동될 때 들어갈 때 치셔야지 중심이 그대로 힘이 밀리시 넘어가.
좀 더 많이 기다려야 되지 않겠네요?
그러면은 대주는 사람이 대고 기다리는 게 아니고 자기 나름대로 그냥 움직여야 되는
살짝 빨리 들어가고.
되는
거네요.
네.
대,
사람은 계속
예.
아,
품밟기를 계속 하는 거예요.
대는 가만히 있는 게 아니에요.
네.
예,
아, 아.
네.
움직여야지 할 때까지
안정을 취하기 전에.
네. 그러니까 되는
아,
기다리는 게 아니고.
사람은 품밟기를 하시고 공격하는 사람은 품밟기에 맞춰서 타이밍 맞추는 연습을 하세요.
아, 우선은 빨리. 어. 아, 아.
네.
아, 지금 안 들어.
그래서
여기서 품을 밟으면 돼요, 이렇게.
네.
국장님 얘기를 제가 조금 더 어, 얘기 다
예.
네.
끝나셨어요. 예, 조금 더 얘기를 드리면은 저희가 회목치기, 바짱치기, 학치지르기, 안전발이 모든 동작들이 자 동작이 하나, 둘, 셋 이러고 기다리는 동작이 없습니다. 공격하시는 사람들은 공격하는 사람들은 하나, 둘 군실하면서 이동, 이미 이동을 하는 상태겠죠.
오늘 오면서 냄새
학치지르기도 지르할 때 이미 이동, 바짱치기 이미 이동, 이 동작이 이동되어 있는 건데 지금 이 기준을 안 하고 우리가 이 발을 맞추기 위해서만 발을 맞추기 위해서 품 한번 밟아주세요.
음.
왼발, 크, 왼발, 왼발. 아, 밥 먹는 손 반대쪽.
아니!
그치, 그치, 그치. 크 해서 이걸 맞추기 위해서 같이 기다려 주시는 건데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왼발 크, 크 같이 나가면서 이게 들어가줘야 된다.
가!
이 타이밍으로 들어가줘야지 상대방이 발을 낼 때 내는 위치 보고 낼 때 크 반대쪽 그치 크 둘 셋 놔두는 거 보고 그리고 들어가면은 박자가 맞습니다.
네.
근데 이건 좀 더 심화된 단계고, 예, 이건 심화된 단계고 이론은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된다.
네. 네. 근데, 예. 근데 요게 되셔야지 딴죽 바뀌네.
아까
아, 딴, 딴죽 바뀌네 되시려면 이게 되셔야 돼요.
바퀴, 딴지 바퀴,
예.
사기 바퀴 한 단계 더.
예.
응.
바퀴 동작이 되시려면 후세계 석단, 후세계 넉단의 동작. 그 동작이 되시면 타이밍.
한 동작 한 동작을 지금 천천히 말씀드렸어요.
근데 이게 제일 좀 어렵습니다.
음, 이게 이걸 하셔야 돼요.
예. 혼자서 하시는 것보다 둘이서 하는 움직임이
이게 하나.
이렇게 하면
음.
맞아.
밀면 밀렸다가.
오늘 하고 왔어.
이거 우리 리듬에 맞아야 되니까.
여기 앞이랑 뒤가 약간 그럴걸?
왜, 왜 그래? 오늘 특별히 뭐가 있어?
음, 여기 살짝 그럴 거야, 이게. 금방 지워질 거야.
굳이 그래서 빨리 똑같은 동작의 이 동작을 빨리 하실 필요가 없어요.
팔방이 그렇게 좋아? 기분 보니까
그래서 대, 대부분 보시면 액, 액, 액 엄청 빨리 하시거든요.
거울 봤어?
천천히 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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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네, 하고 천천히 액, 에크, 에크 요렇게 천천히 하셔야 되는데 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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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이렇게 되게 빨리, 빨리 하세요.
그리고 이게 폼을 계속 밟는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빨라지시면 사실은 타이밍이나 이런 거를 못 잡으세요. 그래서 되게 급하신 거예요. 네. 그래서 결국 뭐가 빠지냐면 중간에 붕실을 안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 하나, 붕실, 붕실 이렇게 되셔야 되는데 빨리 하시면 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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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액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
내밀고
그러니까 결, 결국 뭐냐면 오붕질을 안 하시고 그리고 이제 택견의 원리 자체가 밀어차셔야 되는데 밀어치지 않고 더 땅,
한번 해줘야 돼. 에크 굼실 또 에크
이크 궁실 궁실.
예, 뻥 쳐버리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천천히 빨리 안 해도 되니까 천천히 하시면 돼요.
맞습니다.
천천히.
해서 이렇게 해야지. 여기도 굼실 한번 해야 돼. 그 다음에 돼.
돌아갈까요?
예, 요대로 할 겁니다.
어, 이거 해야 되는데?
아, 네, 알겠습니다.
요대로 이제 저희 쪽, 저희 쪽에서 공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차렷. 자, 서거라. 네. 자, 제 쪽에서 학시질하겠습니다. 섰다. 네. 에이크, 에이크 중심 뒤에. 에이크, 에이크 품밟기 할 때 중심 뒤에.
거 에이크 에이크
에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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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크. 무릎 이렇게 구부려지잖아. 구부려지지 말고.
거 뭐야?
크.
너 멀어.
에이크 때려.
에이크
에이크 그렇지.
에이크 거
에이크 네 편할 대로 때려. 이 때리면 언제 때리겠어.
에이크 에이크
에이크 에이크 에이크 에이크 에이크 에이크 셋
거 에이크
어.
에이크
에이크
에이크 에이크 에이크 에이크
거 그 에이크
에이크 에이크 에이크 에이크 에이크 에이크 둘 셋 에이크 에이크 발 가운데로 두지 말고 옆으로 나.
거 그 그 거 에이크 에이크
이게 이따 얘기해줄게. 흐 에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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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에이크
에이크 에이크 거
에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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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크
에이크 에이크
에이크 에이크 에이크 아프겠다.
거
에이크 에이크 에이크
에이크 에이크
에이크 에이크 에이크 에이크 에이크
허, 에크, 에크,
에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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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크.
허,
방금 품밟기 똑같이 빨랐지?
에크, 에크,
크 피하려고 해서 그래. 똑같이 품밟기 품밟기 똑같이 품밟기 품밟기 에이크 에이크 에이크.
허,
안 되네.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차렷하면 뒤꿈치 모아라.
어,
자, 여기 가운데 한 번만 봐주시면 이거 한 번만 설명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렷 섞어라. 그 선생님 멈춰 하면 멈춰야 돼. 알았지?
예.
먼저 밀 거야, 알겠지? 섰다 멈춰! 그래, 이렇게 멈춰야 돼, 알겠지? 자, 섞어라. 섰다. 크 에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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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치 지르기. 크 에이크
같이.
크 왼발 크 크, 둘, 왼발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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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에이크, 스탑.
낚시 아니야.
자, 여기서 아까 국장님이 얘기하신 건데, 자, 내려도 돼요. 자, 학치 지르기를 지르려면은, 자, 이 학치를 지르기 위해서 이 댄 발, 그러니까 두 번째 나오는 발이 이 발보다 바깥쪽으로, 좀 더 바깥쪽으로 나가줘야지 얘가 이 라인 그대로 학치 지르기를 질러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학치 지르기 예를 든 건데, 자, 안짱거리 해볼까요? 자, 크, 크, 안짱거리. 에이크, 에이크, 멈춰. 자, 지금 이 상태에서 안짱거리를 걸려면은 발이 더 들어가가지고 요쪽으로 당겨지게 되겠죠. 근데 저희는 안짱거리는 일자로 가서 당겨야 되는데, 자, 발 위치가 이 발보다 안쪽이 아니라 이 발보다 좀만 나가볼까요? 자, 좀만 더 나가. 그대로 안짱거리. 이래야지 제대로 걸린다는 얘기입니다. 예, 국장님께서 아까 전에 첫 번째 발은 크, 크, 스탑. 첫 번째 발은 이렇게 정확히 밖에 나가는데 안짱.
음, 맞아요.
에이, 두 번째 발.
아, 두 번째 발이.
요거 얘기하신 겁니다. 아까 국장님께서.
아, 아.
예, 그래가지고 그 하시면서 이해를 잘 못하신 것 같아가지고 얘기 한번 더 드렸습니다. 그래서 다음 발에 어디 놔두는 건지 제가 이 공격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 이 오른발을 어디다 놔둬야 되는지 생각하면서 홀세임 해야 되는데.
홀생임 해야 되네.
예, 끝.
예, 이렇게 생각만 하시는 걸로. <laughs> 예. 자, 홀세임 위치로 넘어가겠습니다.
내일은 내일 잊어버리는 거.
네, 제가 뭐 다음에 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네.
내일은 잊어버리는 거.
아니, 내일은 또 제가 얘기 드릴 겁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일단은 기억만, 인식만 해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홀생임